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어, 알았어. 너 저리 가, 일로 와.
파티 구독, 좋아요.
가자, 뭐, 동동이. 맘마 먹으러 가자. 일로 와.
조동동이, 조동동이의 멋진 음식입니다. 와, 진짜.
어우, 좋아. 너무 행복해.
오. 자, let's get it.
어, 안 돼, 안 되겠다. 여기다 놔야 되겠다. 어, 안 되는데? 어, 너무 바닥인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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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자기야, 동동이 밥그릇 좀.
어.
동동이 맛있게 먹어.
너무 좋아요. 동동. 이거 봐요, 여러분. 색도 깔맞춤입니다. 어, 주문이
옳지.
와.
아니, 거기 있잖아.
맞다. 지금 밥 좀 보여주세요. 밥 좀 보여주세요. 와, 간식, 뭐 야채, 닭가슴살.
응, 먹어.
자,
이제 가자, 우리도 먹자. 빨리 와.
진짜 맛있, 진짜 맛있네요.
이거 나중에 옷 던져줘. 어, 얼른 먹자.
점점 멀어져가는 조동동.
어, 좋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먹네요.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자, 저도 이제 카메라 설치해놓고 먹을게요.
아, 이따가.
카메라 설치해놓고 좀 먹을.
빨리.
잘 먹겠습니다.
응, 자기 미안한데 이거 파 갖다가 수건 자를 거야.
Wow, it's a steak.
음, 음. 아빠 잘라줄 거야.
음. 오!
맛있나요?
진짜.
야, 이거 치우고.
이거 더 꺼요.
음.
승미의 콜라.
응, 그게 괜찮아.
와.
응, 아빠.
지렸네요, 그냥. 이 내 포크인데.
좀, 좀 작게 잘라줄게.
아이, 뭐 됐어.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위하여.
미아양.
음.
음, 동동이도 맛있게 먹네.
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육수, 아, 육즙.
스파게티 싸먹어. 그냥 이것도 한번 먹어봐. 좀 짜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했는데 홍합에 홍합이 짠 건지.
맛있겠다, 홍합찜. 아, 아빠는 파티 너무 좋아, 우리 가족끼리. 우리 승현이도 다 크고. 벌써 열한 살이야, 이제.
응, 내가 여러 소리야.
음.
찍어봐. 얼른 생각 써봐. 가. 예쁘네. 내 밑에 있나? 오늘 포식이지, 동동이도.
카메라 다시 설치해야 돼, 줘.
응?
아빠 락토핏 다시 줘.
세연이 봐봐. 나 좀 치우면 안 돼?
이 케이스는 어디서 났어?
아니, 안 보여, 얼굴.
맛있겠다. 음, 맛있다.
동동! 동동!
홍합. 홍합, 왔, 왔다, 홍합.
동동! 아까 핫팩 물어가지고,
핫팩?
어, 그거 터트리면 알잖아. 저 안에 장난 아니잖아.
<laughs>
근데 그거라고 안 넣고 막 있는데, 동훈 아빠가 지나가면서 뭐 하냐고 하는데, 말 시켜서 그런지 확 나가지고.
이거 홍합 껍데기 버릴 그릇 하나 갖고 와볼게.
어, 그래, 아까. 그냥 아예 쓰레기 봉지를 가져가, 막. 응,
파스타.
응, 걸어줄게.
응.
굳었다. 먹고 더 먹어. 너무 많이 했네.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엄마표.
응, 또 먹어봐.
홍합도 엄청 맛있다.
후추야, 후추.
아, 홍합 맛있네.
또 먹어봐, 옆에.
엄마 딱 그거 한 잔만 먹어. 알겠지?
걱정하지 마.
그냥 그날은 아빠가 맥주랑 같이 먹어서 지금 와인만 먹으면 안 취해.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굳었어.
상관없어. 음,
이거 가져가, 겉에 양념.
아빠 이거 뭐야? 여기 하얀색 있는데?
금가루.
음,
이거 가져가라고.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오, 국물이 아주 그냥 진국이네. 엄마 덕분에 엄청 잘 먹는다. 그치?
아, 엄마 파티 준비했어.
준비 많이 해. 엄마를 위해서 건배 한번 해, 승희.
건배.
응. 엄마를 위해서 이제 잘 있네.
계속 건배야.
얌전히 있어.
고기 하나 잘라줄까?
응? 아, 그거 사면 안 되고, 눈 마주치지 마.
음, 음,
맛있지?
음.
이렇게 제대로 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것도 오랜만이야, 그치?
뭐, 오랜만이야.
우리끼리 있으니, 아니, 우리끼리. 우리끼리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움직인다.
음, 내버려. 아, 내 생각대로 엄청 얌전히 있는 중이야, 지금. 저거 봐. 응, 미안한데, 저, 쟤만 저거 쓰레기, 저거만 받아주라.
음!
잠깐만. 아루파는 굳어서 아루파가 짜네?
그럼 뭘 먹어?
이거 한번 먹어볼래.
어, 이거.
맛있어, 그거 치즈야.
치즈.
응, 안 돼. 응, 안 돼.
어머!
그거 황태야.
이거 아니야?
그건 삶아서 주는 거야. 그만 줘.
그냥 줬는데?
그냥 줘, 상관은 없어. 미미는 그냥 먹는데.
밍밍.
수연아, 그럼 너 먹는 게 없어.
스테이크 하나 더 먹을게요.
음, 너무 맛있다.
홍합 찜이라도 먹어.
내년에는 더 재밌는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래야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는 너무 고소하고 진짜 잘 구웠습니다.
이거 좀 잘라주라.
응. 고기 많이 먹어.
오늘 술을 가장 많이 먹게 될 인간의 손입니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 달라 했어?
포켓몬 카드.
더 먹을 거 더 줘? 동동이?
아니, 그만해.
오, 예.
아, 좋네, 진짜. 이러고 우리 나홀로 집에 한번 볼까, 같이?
스테이크 제대로네.
그래.
어?
응. 이러고 나홀로 집에 한번 보자, 같이. 그거 아주 그게 그냥 크리스마스 묘미지. 가족끼리 나홀로 집에 보는 게.
나홀로 집에 말고.
뭐.
나 우리 집에 봐야지, 크리스마스인데.
음. 크리스마스는 나홀로 집에서 승현아.
나홀로 집에 말고. 어, 어이, 어이, 어이. 이 새끼가 케이크 하나를 먹는. 나홀로 집에 말고. 그거 보자. 어벤져스.
아유, 크리스마스인데.
어, 안 돼.
크리스마스엔 어벤져스지. 왔다.
응, 동동아, 딸기. 일로 와.
하우스에 들어가야겠네.
어, 그러다가, 어, 어, 딸기. 딸기 먹어봐. 어디 갔어? 처음 먹어보는 거지? 가지마.
아, 홍합 진짜 맛있다, 이거.
어, 우리도 음식이 많아서 부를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엄마, 이거까지 아빠 먹으라고 주면 안 돼.
그냥 아빠 너무 제어하지 마.
그러니까 아빠는 아빠 거만 먹어.
음.
자, 이제 아빠 알코올 비교 좀 해봐.
아, 이거밖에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비교를 해. 다른 걸 먹어봐야 맛이 비교되지.
빨리 반씩 반씩 먹어봐.
이거
아니, 아까워. 일단 이거 다 먹고.
응.
왜 그래?
조성기 방금 소리가 다 들렸습니다, 여러분.
음식이 아주 맛있네.
자기 소리 나면서 가더라.
<laughs> 유튜브에 올리면 끝이야. 언제 올릴 거야.
생일 생일날 제주도도 예약했으니까 제주도도 갔다 오고.
잘 몰라, 아직 그건. 동동이가 참견쟁이가 왔네요.
뭘 줘?
베이컨.
응, 싸워서 안 돼. 응, 식탁 왔어.
아유,
하고 저걸 사면 안 돼. 그럼 계속 와. 안 돼, 동동 가, 이제. 너가 다 먹었어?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표정 봐. 아주 그냥 개탄 날이. 더 줘라.
너 오늘 엄청 푸짐하셨어.
앉아.
너네 기분 좋으니까 나 더 줘라. 이러고 표정이.
간식 열 개 정도 먹었으면 된 거 아니니?
어.
엄마한테 간다.
너 소장님이 하루에, 하루에 간식 두 개 주래.
그래? 엄마한테 간다.
나 오늘 너무 좋은 거야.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엄마는 이 치즈가 너무 맛있어.
나 그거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음, 스파게티 너무 잘 됐다.
응, 좀 짜다.
이 홍합찜은 정말 예술이야.
응, 거기 있어봐.
어느 음식에 참견을 할까? 오늘도 점프하려고 더듬이는 조동동. 동동이 개코가 발동했다. 앉아. 엎드려, 동동.
왜 엎드리라 그래?
엎드려. 아.
엎드렸네?
있어, 거기?
음, 맛있어. 아빠는 토마토 음식이 너무 좋아. 토마토로 된 게. 아빠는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어야 했나 봐.
농담을 왜 이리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케이크도 엄청 맛있게 생겼지.
응. 케이크 진리지.
음, 이렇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네.
자, 지금 또 이 와중에 휴대폰 하는 중이네요.
아니, 동동이랑 찍은 게 다 망했어.
어우, 쉣.
뭐.
<laughs>
마지막 거 한 장만 잘라줘.
어우, 미안해. 어, 개지린내 너무 심해.
어?
일주일 전에 시켰는데 개지린내가 너무 심해.
더 깨끗하게 시켜야지.
갔습니다. 갔어요. 밥이 아직 남았나?
배터리 얼마 없는 거 아니야?
괜찮아.
계속, 계속 듣고 있어?
어. 온다. 물 한번 먹고.
좀 얌전한 편이야.
음, 얌전한 편이야, 얘.
진짜 꿀맛.
아까 리나 마마빠가 리나 엄마가 리나 데리고
거기 그, 그 약국 약사님이 교육받은 티가 난대. 왜냐면 약국 약사님 막 끌려다니는데 얘는 앉아 이러면 그냥 앉아버리니까.
산책은 잘하, 근데 아니야.
음.
우선 안 들어오려 그래.
어?
안 들어오려 그래. 집에.
이번 영상 진짜 기네요.
그냥 지가 성이 안 차는 거지 뭐.
어, 성이 안 차긴 하지.
제가 찍은 영상 중 가장 길은 영상이네요.
어?
어, 성이 안 차서 그러는 거긴 한데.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도 못 누르시,
응, 성이 안 차는. 나랑 나랑 한, 한 시간 하잖아? 그러면은 지가 들어갈라 그래.
아직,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 눌러, 눌러, 그냥 다 눌러. 뭔지 몰라도 눌러 그냥. 죄송합니다.
오래 해야 되는데.
엄마 찍어주려고 그랬더니. 동동아, 거기 가면 안 돼, 일로 와.
홍합찜에 홍합.
어우, 뭘 주나 하고. 동동아, 오빠 옆에 있어봐. 응.
아, 이거 홍합이야. 동동아, 이거 매워.
매운 거 아닌데?
야, 홍합아 떼라 떼.
동동, 팔, 승현이 팔 치워봐. 응. 어, 팔 치워봐. 예쁘네.
음.
와, 이 홍합 진짜 맛있다.
안 돼. 안 돼, 내려가. 음, 냠냠냠냠냠.
뭐 하나 더 줘.
딸기 줄까?
딸기는 조동동밖에 안 먹네. 이 동동아, 이제 너 끝이다.
딸기 엄청 비싸.
아, 이제 케이크네.
케이크 먹을 거야? 그거 말고 먹지 말고 쿠키 먹지 그래.
음, 뭔 쿠키?
그거 동훈 엄마가 준 쿠키.
일단 케이크 좀 맛보여.
케이크 먹을 거야?
케이크!
요 칼라, 칼라 아빠한테 좀 잘라달라 그래. 어?
세, 세네 잘라. 그냥 그렇게 먹어. 어. 엄마도 한 입 주고.
이겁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어떻게 맛있지?
응.
이거는 자주 먹었으면 좋겠어.
응, 칼.
음.
하기 되게 쉬워. 거기서 되게 쉬운 방법을 알려줬어.
어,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와,
음.
얘 씻는 거 빼고는 쉬워.
너무 맛있어, 이거. 이거 아무도 안 먹지? 나만 먹고 있어.
나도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
응, 안 돼.
먹고 나 홀로 찍어놔 보고. 그냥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거지.
음, 코코볼 너무 좋았어요.
맛있어?
음.
그래도 엄마가 동동이 산책 두 번이나 시켰어.
잘했네. 아, 이렇게 눈곱이 끼나?
그래도 리나 엄마가 동동이 털 엄청 부드럽다고.
응, 동대 예쁘더라.
리나랑 놀게 해주려고 막 나왔는데 그 원장님은 남자인 줄 알았나 봐.
아,
중성화 했냐면서. 계속.
거기 원장도 약간 소심하게 생기지 않았어?
음.
동동이 중성화 안 할 거야?
여자, 어떻게 잔인하게 그 막 그 수술시켜. 못하지.
아니, 남자인 줄 알고 리나한테 막 그럴까 봐 그러지.
음, 리나도 남자가 생겼어. 얘 여자 생겼는데?
이름이.
아,
동동
이름을 잘못 졌어. 다 남자인 줄 알아. 저 리나 엄마도 그러대. 이름 때문에 남자인 줄, 남자 같다고.
지나가다 보면은 어 너무 멋져 이래.
털이, 털이 예쁘대.
예쁘다를
사람들이 다 얘기하더라고 털이 예쁘다고.
동이. 여러분 그러면은 십칠 분짜리 영상 잘 보시고 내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야, 이거 치즈 비싼 거다. 다 골라 먹어야 돼.
조동동, 아니 조동동이래. 조동파커 유튜브 아오오오오오오오
아, 맛있어. 아, 오버하지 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바이요, 엄마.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전화 워터.
아.